함수 fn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f1에 x는 로그 2의 x래. 근데 f의 n 플러스 1의 x는 f의 n의 x 세제곱 더하기 fn의 x래. 그지? 이런 거 봤을 때 무서우면 안 돼. 우리가 선행을 한번 했으니까 수투를. 뭐 하면 돼? 이런 거 보이면? 대입하면 돼. 그냥 n이 1일 때부터 생각을 해봐. n이 1이라고 치면 f2의 x는 f1의 x의 세제곱 더하기 f1의 x인데 f1의 x가 뭔지를 알려줬거든? 그럼 봐. 일단 적지 마. 보기만 해. 그럼 얘가 뭐냐면 얘는 f1의 x에다가 x 세제곱을 넣은 거니까 여기다가 x 세제곱 넣으면 돼. 그럼 로그 2의 x 세제곱이겠지. 더하기 얘는 그냥 x 넣으면 되니까 로그 2의 x겠지. 그럼 얘 3 로그 2의 x고 로그 2의 x니까 더하면 어떻게 되니?
로그 x 제곱.
4 로그 2의 x가 되겠지. 뭐 x의 4제곱이라고 해줘도 되긴 하는데 뭐 그러지 말고. 야, 그럼 n이 2라면 f3의 x겠지. 2 넣으면 3 되고 2, 2니까. 그럼 이거 하다 보면 규칙이 보일 거거든. 아, 얘가 f2의 x인데 여기다가 x 세제곱 넣고 x 넣고 더하래. 그럼 여기다가 x 세제곱 넣으면 4 로그 2의 x 세제곱 더하기 로그 4 로그 2의 x니까 이거 넘어가면은 12 로그 2의 x고 4 로그 2의 x니까 더하면 16 로그 2의 x겠지. 그럼 n이 3이야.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로그 4에 f4의 16을 물어봤는데 그럼 f4의 16을 구해야 되니까 한 번만 더 하면 되거든. 근데 왠지 눈치상 약간 직관적으로 다음에 뭘 것 같아?
20.
아니지.
왜요?
4에서 16이 됐잖아.
아,
1에서 4가 되고 4에서 16이 됐으니까 그 다음은 64에 로그 2의 x겠지. 근데 저는 이게 확신이 안 드는데요 라고 하면 진짜 해봐도 되고. 그럼 얘가 f4의 x는 전에 거를 여기다가 x 세제곱 넣는 거니까 3 내려가면 48에 로그 2의 x 더하기 16에 로그 2의 x가 되겠지. 계산하면은 마찬가지로 64 로그 2의 x가 될 거고, 거기다가 지금 16을 집어넣으니까 64에 로그 2의 16에다가 여기다 로그 4를 씌우는 거야. 그럼 얘가 지금 얼마냐면 이게 4. 그것도 계산하지 말고 얘 4고 얘 4의 몇 승이야? 4의 3승이지. 그럼 얘 4의 4승 되지. 로그 4의 4의 4승이니까 넘어가면 4 로그 4라서 4의 4라서 4가 답인 거지.